정책전략연구원은 정당과 별개의 법인이라서 선거 임명장은 제가 안 드렸습니다. 오늘 실무 선거 총괄 본부가 이제 구성이 됐고 두 분의 총괄 본부장과 세 분의 총괄 부본부장을 선임을 했습니다. 추가로 여러분들이 지금 추천을 주고 계셔서 추가로 본부장, 부본부장 혹은 각 실무 본부장급을 총괄본부 또 혹은 총괄부본부 또 본부장 실무팀들을 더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대통령 선거는 전국적인 선거고 굉장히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또 우리가 홍보본부가 지금 3층에 갖춰져 있고 SNS 활동이라든지 여러 이제 대응 전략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도 동지들이 많은 분들이 지금 30석 정도 1차로 준비를 했는데 선거 때까지는 300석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무튼 현재 자리가 많이 비어 있는 걸로 보고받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120일 남아 있는 선거에 오늘 제가 전반적인 우리 공화당의 이 선거 정책, 우리 공화당의 정책 혹은 전반적인 공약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의 정책이나 공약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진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현 상황과 지금의 작금의 사태 등을 분석하고 현재의 문제점들을 분석해서 이 시대가 어떠한 시대인가 하는 시대 정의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시대는 암흑의 시대로 규정을 하고 상실, 분노의 시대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두 번째, 국가 비전을 오늘 말씀드리고, 세 번째, 국가의 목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국가가 어떠한 목표로 가져갈 건가. 네 번째, 단계별 추진 정책. 단계별 추진 정책에는 정상 상태로의 복귀, 비정상을 정상화로, 또 미래에 대한 전진, 이러한 부분으로, 다섯 번째 분야별 세부 과제 및 추진 전략은 12개 분야에 걸쳐서 정치, 외교, 안보, 국방, 경제, 복지, 사회 분야, 교육 분야, 일자리 분야, 부동산 분야, 지역균형 발전 분야, 농어촌 분야, 노동 분야, 법치 분야 등 이러한 세부 분야별 세부 과제와 추진 전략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게 이제 공약으로 발표를 안 했지만은 현 단계로서는 우리 공화당의 정책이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합니다만은 거의 준비가 마무리 다 됐습니다. 다음 주에 지금 허평환 대표님께서 외교안보 국방 부분, 또 이주천 원장님이 사회 복지 교육 분야, 또 한상수 교수님이 법치 안보 분야, 또 많은 분들이 바깥에 자문하시는 분들이 경제 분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조언들 주시고 공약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언을 주셨습니다. 정병철 선생님께서도 전반적인 선거 전략에 대한 부분을 무려 100페이지 가까운 부분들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선 이 시대를 우리 공화당은 상실 분노의 시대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상실의 시대는 첫째, 정치 통합 기능의 상실. 둘째, 법치의 정의 기능의 상실. 셋째, 경제의 성장 의지 기능의 상실. 넷째, 복지의 지속 가능성의 상실. 다섯 번째, 문화의 다양성의 상실. 여섯 번째, 사회적 계층 이동, 역동성의 상실. 이러한 상실의 시대로 정의를 했습니다. 두 번째, 분노의 시대. 첫째는 불법 거짓 탄핵에 대한 분노. 두 번째, 자유민주주의 체제 침탈에 대한 분노. 세 번째, 안보 불안과 친북 친중 행각에 대한 분노. 네 번째, 부동산 가격 폭등에 대한 분노. 다섯 번째, 무능한 부패 정치인들의 내로남불에 대한 분노. 여섯 번째, 권력 사유화에 대한 분노. 일곱 번째, 정치권의 비도덕성에 대한 분노. 여덟 번째, 코로나19 희생 강요에 대한 분노. 이렇게 이 시대를 상실과 분노의 시대로 정의를 했습니다. 두 번째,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국가의 비전은 무엇인가? 그것은 정의로운 행복 국가입니다. 즉, 진실되고 정의롭고 자유로운 행복 국가입니다. 진실되고 정의롭고 자유로운 행복 국가가 우리 공화당의 국가의 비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국가의 목표는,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국가의 목표는 무엇인가? 첫째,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자유로운 민주법치 국가입니다. 두 번째, 세계를 선도하는 당당한 창조시장 경제 강국입니다. 세 번째, 한 명의 국민도 뒤떨어지지 않게 하는 촘촘한 복지 국가입니다. 네 번째, 문화가 융성하는 풍요로운 문화 국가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상실 분노의 시대로 정의를 하고, 이 상실 분노의 시대에 우리가 뛰어넘어야 할 국가의 비전은 진실되고 정의롭고 자유로운 행복 국가입니다. 국가의 목표는 자유로운 민주법치국가, 창조시장 경제 강국, 촘촘한 복지국가, 풍요로운 문화국가입니다. 네 번째 단계별 추진 전략은 첫째, 정상 상태로의 복귀입니다. 비정상의 정상화, 문재인 정부가 망가뜨린 대한민국을 다시 되돌려 놓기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악법, 악행, 악습을 폐기하겠다는 겁니다. 첫째, 무너진 한미동맹을 복원해야 됩니다. 또한 한미일 삼국연대를 강화하고 반중블록, 자유블록을 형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 대북 종속 정책을 폐기하기입니다. 국방안보, 외교 등 모든 분야에 침탈된 대북 종속 정책을 폐기하기입니다. 세 번째, 권력기관의 종속화 정치화를 폐기하기입니다. 권력기관의 종속화 정치화를 폐기하기입니다. 네 번째, 소득을 잡아먹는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폐기하기입니다.
다섯 번째, 원전 경쟁력을 말살시킨 탈원전 정책 폐기하기입니다. 여섯 번째, 노조공화국의 오명을 벗고 민주노총 전교조 폐기하기입니다. 이러한 비정상의 정상화를 우리는 단계별 추진 전략의 첫 번째로 보고, 두 번째, 비정상을 정상화시키기 이후와 동시에 미래로의 전진에 대한 우리의 정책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로의 전진, 정의롭고 행복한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기라는 슬로건으로 첫째, 한미동맹을 혈맹의 관계를 유지하며 기술동맹으로 업그레이드하기입니다. 한미동맹을 지금의 혈맹의 관계를 유지하고 기술동맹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북핵 폐기를 반드시 하겠습니다. 세 번째, 미래 먹거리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30년 먹거리를 위한 신산업 정책, 4차 산업, 반도체, 배터리, 수소, AI 등 신산업 정책을 펼치겠습니다. 네 번째, 과학기술 강국을 위한 연구개발을 강화하기 위해서 과학기술 경쟁을 저해하는 규제를 완전히 철폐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재정 건전성을 회복하기 위한 건전재정법을 제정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노조관계 법규를 경쟁력 기준으로 개혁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미래 세대를 위한 공적연금, 특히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등을 개혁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플랫폼 경제시대에 공정경쟁과 공정거래를 강화하겠습니다. 플랫폼 경제시대에 공정경쟁과 공정거래를 강화하겠습니다. 이렇게 단계별 추진 단계, 첫 단계 정상 상태로의 복귀, 문재인 정부가 망가뜨린 대한민국을 다시 대한민국다운 나라로 만들고, 두 번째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는 전진의 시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분야별 세부 과제와 추진 전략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부 분야 100가지 정도의 세부 분야 공약을 저희들이 거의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 정치 분야, 둘째 외교 안보 국방 분야, 셋째 경제 분야, 넷째 복지 분야, 다섯 번째 사회 분야, 아동 저출산 젠더 등 사회 분야, 여섯 번째 교육 분야, 개인적 성취, 성장, 또 교육 혜택의 공정성, 교육정책의 체제 개혁, 교육행정의 체제 개혁, 또 일곱 번째 일자리 분야, 여덟 번째 부동산 분야, 아홉 번째 지역균형 발전 분야, 10번째 농어촌 축산 분야, 11번째 노동 분야, 12번째 법치 분야 등 분야별 세부 과제와 추진 전략은 이슈에 따라서 저희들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말씀드린 것이 우리 공화당이 앞으로 이 암흑의 시대를 어떻게 우리가 정의를 하는가. 상실과 분노의 시대로 정의를 하고, 우리가 가고자 하는 국가의 비전은 진실되고 정의롭고 자유로운 행복 국가입니다. 또 우리가 가고자 하는 국가의 목표는 자유로운 민주법치국가, 창조 시장경제 강국, 촘촘한 복지국가, 풍요로운 문화국가. 또 단계별, 네 번째 단계별 추진 전략은 비정상을 정상화하는 문재인 정부와 망가뜨린 대한민국, 특히 악법, 악행, 악습을 폐기하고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다운 나라로 만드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미래로의 전진은 정의롭고 행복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겁니다. 나머지 다섯 번째 분야별 세부 과제는 12개, 정치를 불었던 12개 분야 혹은 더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12개 분야의 100대 과제를 중심으로 저희들 공약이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과거와 같이 공약 발표를 뭐 일반조, 전반조 다 하는 것은 아마 시간을 두고 하겠습니다. 단지 지난번 우리 가덕도 갔듯이 가덕도 신공항 반대, 뭐 우리 공화당 이미 집회를 통해서 민노총 전교조 폐지, 뭐 여러 북핵 폐기를 추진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참수부대를 통해서 김정은 정권과 북한 주민을 분리한다, 뭐 등등 우리가 그동안 많은 공약들을 현장에서 많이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또 청년 일자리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들을 우리 공화당이 가장 많이 세워놓고 그것을 홍보를 하고 전단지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슈마다 서울 집회도 이러한 이슈를 우리가 선점하고 이슈마다 지금 공약하는 걸 보면은 국민의힘이 우리 공약 따라하기를 대단히 많이 하고 있다. 지난 총선 때 공약뿐만 아니라 윤석열 후보가 처음 했던 공약 자체가 우리하고 거의 비슷한 공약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뭐 좀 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우리 공화당의 생각이고, 이 불법 거짓의 나라를, 불의의 나라를 이 합법적인 또 진실 정의의 나라로 바꾸는 것이 우리 공화당이 가야 될 길이다, 이렇게 봅니다. 일정을 잡아서 지금 그 법치 사망의 부분들이 워낙 방대하고 그들이 내놓은 법치 사망이 너무 많아서 아무튼 법치 사망 관련 또 제가 말씀드렸듯이 헌법 개정, 이원집정부제로의 헌법 개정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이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법치 사망 부분 공론 토론회와 그 다음에 그 헌법 개정 반대 토론, 이런 부분들 토론을 통해서 국민들한테 홍보를 하고, 또 지금 가장 아픈 것이 자영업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시장을 다니면서 많은 자영업자분들을 뵙고 했기 때문에 자영업 정책, 자영업 소상공인 시장상인들에 대한 특별정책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하는 부분들도 토론을 통해서 좀 더 국민들한테 알리고, 청년이 미래에 대한 희망이 다 꺾여버렸지 않습니까? 우리 이번에 150인 청년들이 50개 단체의 청년들이 지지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이들 청년들을 중심으로 좀 더 청년들의 아픔에 다가가는 그러한 그 청년 정책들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현장에서 직접 청년들과 대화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